베이컨 에그 맥머핀 단품이랑요, 소세지 에그 맥머핀 세트로 아이스 커피로 주세요.
네, 그럼 앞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토비입니다. 아침부터 정신이 없네요. 지금 맥도날드 드라이브스루 맥모닝을 픽업하러 왔고요. Are you mad? 이거 알아?
알아.
<laughs> 일단 지금 여긴 대구고요. 볼일을 보고 여기저기 뭐 카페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했거든요. 뭐 나중에 또 대구 올 때 대구 브이로그를 하게 된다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제가 굉장히 급한데요. 출발하기 전에 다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경주를 갈 겁니다. 경주를 왜 가냐? APEC 영상을 보고 굉장히 감명 깊어서 경주를 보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친구가 또 경주를 굉장히 좋아해요. 어, 왔다 왔다. 네, 감사합니다. 오, 쉣. 네, 그래서 어디까지 얘기했냐?
에이펙.
아, 그리고 제가 광고 보는 걸 생각보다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영상 제작할 때 아무래도 참고할 부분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광고를 보는 편인데 올해 본 광고 영상 중에 좀 감명 깊게
Are you mad? 송.
봤던 영상 중 하나가 바로 APEC 홍보 영상입니다. 그 다들 보셨을 거예요.
Welcome to APEC.
여기 이공이오 차 좀 빼주세요.
이공이오 진짜 그것도 다 무페이로 하는 것도 레전드고, 그 한 분 나오신 것도 레전드고. <laughs>
아,
그래서 경주를 굉장히 가고 싶어졌습니다. 어쨌든 그게 홍보 영상이 성공한 게 아닐까?
나는 왕관이 백사 년 만에 다 모인다고 해가지고.
아, 맞아. 한번 말씀드렸는데 이 친구가 동굴도 좋아하고요. 문화재, 우리의 것을 사랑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경주박물관?
그 여섯 개의 신라의 왕관이 모인다고.
네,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그것도 보고 경주에 이것저것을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는 경주 브이로그가 되겠습니다. 애들 수학여행 왔네.
귀여워.
아, 진짜 내가 저럴 때가 있었는데. <laughs> 쟤네 왜 이렇게 귀엽냐. 우리 행사한다고 바쁘네. 이것저것 하기에. 오. 자기야, 열 명 중에 있었지?
얼굴이 V자라는 거지?
어.
난 좋아.
교과서에서 보던 게 한가득이네, 그냥. 진짜 땅만 파면 유물이 나온다더니 사실인가 봐요. 진짜 유물 천국이네. 이거 봐. 저기 뭐 설명해 준다. 저거 따라다니면서 들어봐야지.
어? 이건가 보다. 이거 뭐 우리 못 보는 거야 이거? 이거 보러 온 거잖아. 아니, 잠깐만. 저 왕관 여섯 개 모인 거를 보러 왔는데 이십팔 일부터 전시를 한다고 하고요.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전시를 하고 있겠네요. 근데 못 보네? 어떡하지 나는? 어, 진짜 너무 아쉽다. 혹시 영상 보고 오시는 분 있으면 후기 좀 남겨주세요. 어? 얼굴무늬 수막새. 코가 좀 닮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일정 좀 잘 알아보고 올걸.
아 근데 내가 인터넷 찾아봤을 때는 이거 이십이 일인가부터 한다고 돼 있었는데.
가짜뉴스 봤네.
이래서 인터넷을 믿을 게 못 된다. 직접 전화해볼 걸 그랬어.
어, 오피셜 사이트를 확인했어야 되는데.
그니까.
신라미술관?
오빠가 좋아하겠다.
왜?
오빠 미술 좋아.
그치. 내가 또 미술학도지. 오!
Not my style.
저기 유물 스타일이야?
어.
강남 스타일은?
오빤 강남스타일.
<laughs> 어, 웃었다. <laughs>
진짜 어이없다. 강남 스타일인데?
여기 뭘까? 자기야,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뭐라?
자기 주먹 같아. 주먹이 닮았군.
내가 언제 오빠한테 주먹,
오늘 아침에도 맞은 것 같은데.
그건 주먹질이라고 볼 수 없지. 사랑이야.
사랑의 매요?
응.
엄마세요?
오빠가 철이 덜 들어가지고.
엄마. 엄마. 이거 뭐야? 이거 발바닥이야?
오, 진짜네.
<gasps> 역시 제 진격의 거인은 실존했어. 우와, 멋있다. 그 사유의 방 느낌처럼 해놨다. 되게 잘 해놨네. 요새 이런 게 대세인가? 이렇게 하나만 이렇게 좀 간지나게 해놓는 거?
어, 근데 이게 훨씬 더 집중이 잘 돼. 그렇지 않아?
응, 그치.
오빠 여기서 생각보다 뭐 볼 거 없으면은 여기서 가자.
아니, 여기 있잖아.
아니 진짜 이거보다 더 웅장하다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멋있지. 실물이잖아.
요건 깨끗하고 그건 좀 <laughs> 빈티지한 맛.
오빠 알았으면 고개 끄덕여.
빈티지한 맛. 빈티지. <laughs> 재밌긴 재밌는데 좀 아쉽다.
박물관이 제일 재밌어.
보려고 했던 걸 못 보니까.
어쩔 수 없지.
음, 한 번 더 오면 되지 뭐. 근데 그것도 있어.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기억이랑 다르게 너무 깔끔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어, 당연하지. 시대가 얼마나 지났는데. 여기 요즘 초등애들 십몇 년생일걸, 오빠?
어?
십몇 년생?
어, 맞네?
응, 포크람이나 가자.
아니, 밥 먹자고.
배고파? 지식을 먹었는데 배고파?
그러, 아, 그러면은
지식을 먹었는데 배고프냐고.
헛소리하지 말고.
아, 알았어.
<laughs> 여긴 남정부 일 기사식당이라는 곳이고요. 구독자분이 추천해 주셨거든요.
마늘이랑 할까? 역시 마무리는 풀밥이지.
잘 먹었습니다. 와, 남정부 일 기사식당 여기 삼십 년 토박이 구독자분이 추천할 만하네요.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다. 다음에 경주 여행 오면 여기 또 먹어.
또, 또 올 것 같아.
또 먹는데.
아, 그래?
응.
오늘은 평일이라.
평일이라서.
아, 진짜 제가 평생 먹어본 낙지 중에 손에 꼽을, 손에 꼽는 게 아니라 여기로 인해서 낙지가 좋아질 정도로 낙지가 맛있었어요. 뭐 고기는 당연히 맛있고 너무 맵지도 않았어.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간식 먹으러 갑시다.
이렇게 진짜 맛있대. 우리 먹고 가자 하나만.
뜨겁다. 진짜 맛있다. 속이 가득한 느낌.
음. 아, 이거 팥이 많이 안 달고 맛있다.
음, 되게 부드러워.
맛, 맛.
음,
음, 맛있다.
진짜 우리 행복한 돼지 같아.
뭐해, 돼지? 오, 냄새 개지린다. 아, 아니야, 좀 참자.
진짜 돼지 같아. <laughs> 가자, 돼지 이!
좋아, 돼지. 근데 그만 소리인데.
아, 비 오는데 비 맞으면서 먹는 것도 낭만이지. 여긴 대릉원이고요. 천마총이 있는 곳이에요. 여기 와서 황남빵, 그 경주빵을 먹으려고 그랬지만 먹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쉽지만 먹지 못하고요. 나도 좀 씌워줄래? 비 오는 거.
아, 네.
여기 안에도 다 묻혀 있는 거야, 그럼?
그렇겠지?
근데 왜 여기 안에는 다 발굴을 안 하는 거야? 이미 발굴하고 다시 덮어놓은 건가? 내 생각에는 다 발굴했을 것 같은데?
그거 어떻게?
그거 다 경주 박물관에 가지 않았을까?
파묘야? 무슨?
아, 다 했네.
<laughs> 어? 어?
맞지?
어디 어디 어디? 어, 그러네. 진짜 발굴을 다 하는구나. 다 파묘한 거야 그러면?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빠, 우리 국립 거기 박물관 갔었을 때 출토한 게 있었어, 거기에. 생각해보니까.
대릉은 근데 진짜 크다.
응.
어렸을 땐 조그만해서 더 크게 느껴졌을 텐데.
진짜 썰매 타면서 재밌겠다.
아, 진짜 이건 무덤인 거잖아 그냥. 신라시대가 진짜 잘 살았나 보다. 뭐 다 삐까번쩍이야. 와, 야, 산에 있는 건데 괜찮을라나? 비 오는데? 가자.
응.
봅시다. 자, 여기 지팡이, 지팡이. 짬 때리기 성공. 시기적인 유산 불국사입니다. 근데 아, 잠깐만. 땅이 너무 질어서 바지가 더러워질 것 같아. 나 이상하게 쳐다보더니 왜 따라해?
좋은 생각인 것 같아서 쳐다본 거였어.
<laughs> 벌레같이 쳐다보더니 더럽혀지는 것보단 낫지.
아니야. 응.
우와. 와. 우와.
실내 촬영 금지.
어, 실내 촬영 안 하는 중.
진짜 세월이 오래됐지.
음, 우와. 와, 이건 진짜 실제로 와서 봐야겠다. 진짜 멋있다. 돌을 사면 되는 거잖아, 여기다.
응. 응. 안 무너짐.
응.
이루어진 게
알고리즘아, 제발 한 번만. <laughs> 비나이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석굴암 갈 수 있겠는데?
할 수 있겠.
어, 시간이? 몇 시야?
네 시 십사 분.
어, 갈 수 있겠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아! 간지러.
탄지로!
그래도 우리 다 본다. 시간 없어서 못 볼 줄 알았는데.
내 말이.
아, 힘들어, 씨. 생각보다 <laughs> 멀리 와야 되네. 그때도 석굴암은 못 왔는데.
아, 진짜?
어.
여기 석굴암 아쉽게도 내부는 촬영이 안 되고요. 어렸을 때 봤던 느낌이랑 많이 다르네요. 멋있다.
음.
어떻게 저런 걸 만들 생각해가지고.
아이고.
진짜 한 번쯤 와서 볼만한 것 같아. 나 솔직히 여기 오기 귀찮았거든. 근데 오니까 좋다. 아, 어.
오기 귀찮았어?
<laughs> 이렇게 석굴암을 잘 보고 왔고요. 불국사 보고 석굴암 보고 해질 무렵에 어디야? 경주 풍력발전이라는 곳을 가면은 노을이 굉장히 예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길 가려고 했으나 지금 날씨가 네, 이 모양 이 꼬라지예요. 그래서 해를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생략을 하도록 하고요. 혹시 갔다 오신 분이 있으면 후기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지? 음, 시내로 가서 동궁과 월지 야경이 참 예쁘다 그래요.
응.
그래서 여기를 보기 전에 밥을 먹어야겠죠. <laughs> 후루루 짭짭을 해보러.
부르 짭짭 부르 짭짭 짭.
맛있겠다. 저는 물막국수 하나랑 비빔막국수 하나랑 수육 소짜리 하나랑 소주 하나는 안 되고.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이거 누가 추천해줬어?
구독자.
아, 치워버리자, 먹고 싶어.
진짜 맛있다.
응. 둘 다 맛있어.
경주에 오시면은 아까 그 기사식당 말고도 여기 기와 메밀 막국수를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레전드인 것 같아요. 오늘 왜 다 맛있는 것 같지? 기분 탓인가?
배고파서 그런가?
근데 맛있었잖아.
응.
음. 가자. 오늘의 마지막 코스는 동궁과 월지라는 곳입니다. 여기 야경이 예뻐서 이렇게 해지고 오면은 좋습니다. 와, 근데 여기 어두워서 하나도 안 보이는데? 이 카메라에는 잘 안 담길 것 같네. 이거 내가 새로 산 카메라, 이거 나이트 모드가 있대요. 나이트 모드 설정해보자.
나이트? 빰빰빰.
화이트 모드 하니까 잘 나오네. 밥 먹고 소화시키기 딱이네. 저녁 먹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밥 먹고 여기서 소화시키고 올라가는 길에서 자고.
아이스. 지만 자지 그냥.
옆자리에 앉은 사람들은.
예쁘다. 경주는 이렇게 잘 다녀왔고요. 짧은 시간에 비해 볼 게 너무 많아가지고 카페 갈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카페 간 영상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카페 추천도 구독자분들한테 많이 받았었는데 카페를 갈 시간이 없어서 계속 테이크아웃해서 다녔고요. 제 생각에는 저처럼 이렇게 아침부터 저녁까지는 너무 좀 촉박하고 못해도 일 박 이 일, 한 이 박 삼 일 정도면 경주월드까지 재밌게 잘 놀다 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경주는 보고 싶은 거 다 보고 놀고 싶은 거 다 놀고. 비록 저는 경주를 그 하루 당일만 보고 왔지만 어, 볼 것도 너무 좋았고 먹거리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laughs> 너무 음식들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음식점들을 추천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근데 아, 그 왕관 못 본 게 너무 아쉽단 말이지. 뭐 그 왕관 때문에 경주를 간 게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거든요. 그 여친분이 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전시가 끝나기 전에 한번 더 가볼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영상 올라갈 때 왕관은 전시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가시는 분들은 꼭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경주 자체에 이제 그 APEC 행사 때문에 여러 나라에서 국빈들이 오잖아요. 그래서 경찰들이 막 동선 체크하고 여기저기 배치되어 있고, 그러니까 좀 도시 자체가 안전한 느낌이 들었고 길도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아주 아주 여러모로 만족스러운 여행지였던 것 같아요. 사실 경주라는 게 우리 초등학교 때 한 번씩은 다 가봤잖아요. 근데 어, 솔직히 그때 기억은 하나도 안 나고요. 이제 <laughs> 제가 이십 대 때 내일로 하면서 그 경주를 들렸었거든요. 근데 그때와 지금의 느낌이 너무 달라가지고 좀 놀랐어요. 전시해 놓은 것도 너무 잘 돼 있고 볼거리 먹거리 등등 인프라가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완전 강추. 제가 만약에 외국인 친구 한국에서 여행지 한 곳만 추천해줘 하면은 저는 경주를 추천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APEC 홍보 영상을 보고 다녀온 경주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번 주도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행쇼! 좀 비가 많이 오는데 비 오면 오는 대로 또 새소리도 좋고 빗소리도 좋고, 나이 들면 이렇게 산속에 가서 살아야 될까봐. 나중에 나이 들면 산속에서 사는 거 어때? 저기요? 야, 이 자식아. <laughs>